이제 아마 이거 보실 때쯤이면 끝났겠지만 이럴 때가 기회지. 이 작가 호황기 때는 작품을 사려고 싸움이 붙었었다니까. 아트페어에서 손예진 집에 걸려있는 뭐 아니면 연예인 컬렉터들이 되게 좋아하는 작가로도 알려져 있는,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대표님, 저 소품은 얼마예요?
40만 원.
아, 그래요? 네, 도전해봐도 되겠는데? 안녕하세요, 미미님들. 오늘 화랑미술제가 열리는 코엑스입니다. 화랑미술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아트페어입니다. 1979년부터 시작했으니까 한국 최장수 아트페어로 유명하고요. 여기는 특징이 한국에 있는 화랑들만 참여한다는 거. 외국 갤러리들이 참여하는 국제 아트페어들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좀 화랑미술제를 재미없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요즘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좀 더 젊어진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전체적으로 아트페어나 경매를 예상하건대 전체적인 경기가 안 좋으니까 좀 힘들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이럴 때가 기회지. 구매 경쟁이 너무 많이 몰리는 호황기에는 작품을 살 때 사실 값이 너무너무 뛰어오르니까 힘든데, 오히려 이럴 때 좀 더 차분하게 앞으로 뜰 작가를 찾아본다는 그런 생각으로 화랑미술제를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집중해서 젊은 작가들을 잘 발굴해서 나중에 이 작가들이 얼마나 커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안목을 가지고 좋은 작가들 잘 찾아보자고. 여기는 OKNP입니다. OKNP는 이번에 요 작가 박성옥 작가를 집중적으로 소개하는 솔로 부스인데, 여기 첫날 완판됐대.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어. 완판을 어떻게 하느냐면 이 빨간 점, red dot, red dot은 이미 팔렸음. 다 red dot, sold out, 없음. 좀 문의하고 있는 고객이 있는 뭐 예약 작품인 경우에는 파란 점, 노란 점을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니까 잘 봐야 돼요. 진짜로 다 팔렸네. 그래서 아트페어는 빨리 와야 되는 거야. 첫날. 그래서 이런 작품은 일단 딱 봤을 때 쉽지. 여러 가지 미술 경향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캐릭터를 좀 더 강조한 그런 작품들을 일반인들에게도 대중적으로 인기 있다고 해서 popular, pop art라고도 분류를 하는데, 색감은 흑백이지만 릴렉스하고 그다음에 형태도 동글동글한 게 편안하고, 게다가 또 뭐가 있겠어. 고양이, 너무너무 귀여운 고양이. 요새 고양이를 사랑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 팔렸어요. 여기 봐라. 이건 눈물조차도 아름다워. 눈물도 귀여워. 훌쩍훌쩍 눈물인데도 이렇게 애벌레처럼 귀엽게. 그래서인지 젊은 컬렉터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가 그 완판 갤러리야. 김선우 작가의 개인전으로 꾸며놓은 가나아트 갤러리입니다. 김선우 작가는 뭐 현재 한국 미술 씬에서 뭐 가장 주목받는, 가장 사랑받는 작가이고, 이 작가 호황기 때는 작품을 사려고 싸움이 붙었었다니까, 아트페어에서. 이번 화랑미술제 때도 나온다고 하니까 다들 관심 가져가지고 첫날 솔드 아웃. 맞죠? 첫날 다 팔렸어. 일로 와보자. 이제 작품을 좀 더 보시면 김 PD가 자기가 봐도 예쁘지?
이게 도도새. 도도한 새가 아니라 원래 제목이 도도새. 이 도도새는 사실 마다가스카르에 서식하던 새인데 지금은 멸종해서 사라진 새. 근데 여러 가지 변신, 변화를 고민하다가 여행을 겸한 residency 프로젝트를 갔다가 이 새에 대해서 알게 되고 이 새를 주인공으로 이런 풍경들을 그리는데, 요거는 픽사 애니메이션 Up? 거기 나오는 그런 느낌을 생각나기도 하는데, 도도새는 이제 세상에서 멸종했고 날지도 못하지만 저렇게 풍선을 타고도 날아가는, 그래서 이렇게 이 새를 보면서 사람을 대비해서 떠올릴 수 있겠지. 뭐 자연에서의 삶을 꿈꾸는 사람, 그리고 좀 도란도란 대화 나누는 시간. 근데 봐봐, 이거. 이게 그림을 그냥 쓱쓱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은 털에도 이렇게 작은 점들도 이렇게, 이렇게 나뭇잎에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지? 그리고 이 작가의 인기 있는 시리즈 중에 하나는 미술사의 명작들을 패러디, 이제 재해석한 작업들. 조르주 쇠라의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 이런 작품은 수억 원에 팔렸잖아. 단숨에 막 10배. 그리고 작가의 이미지들이 브랜드와 협업하기도 좋아서 스타벅스 콜라보도 하고 여러 가지 브랜드와도 콜라보를 하면서 점점 더 관람객들 삶 속으로 가까이 다가오고 있더라. 여기 재밌다. 이게 봐봐. 이런 view 너무 재밌는데? 위에서 내려다본 view네. 풍경화들인데 이 뭔가 약간 습기가 있는 느낌 나잖아. 습기 있는 느낌. 물을 사용하는 한국화 작가여서 그런가? 선생님, 우리 작가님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
네네네, 그럼요. 우선 소개를 해드리면 작가 선생님은 동양화를 전공을 하셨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되게 예쁜 색감들, 서양화의 색감들이 있는데 스토리텔링이 되게 재밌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항상 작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작품 제목이 Bees in the Green인데 이 세상에 사는 사람 한 명 한 명이 그 작은 비즈처럼 반짝반짝 세상에서 빛을 내고 있다.
아, 비즈?
네, 비즈. 그래서 작품 제목이 거의 Bees in the Green. 보시면 나무들이 우리나라의 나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나무들을 다 놓으신 거예요. 좀 We Are the World처럼 모든 각각의 나무들을 선생님만의 그런 테크닉 번짐이나 조금 디테일한 부분이나 다 한 나무 나무를 다르게 표현을 하셔서 한 캔버스를 마무리를 하세요.
열대 우림의 나무도 있고.
선생님이 거의 건물이나 자연물을 하시는데요. 이거는 사실 현존하는 장소는 아니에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어떤 여행지에서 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하시지만 여행도 많이 다니시면서 이제 곳곳에서 봤던 재미난 장소들을 재구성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구도를 새가 하늘에서 아래를 쳐다본 것 같은 구도로 하신 거고, 저런 또 다른 작품 같은 경우는 또 이어지는 어떤 풍경들, 예, 이런 것도 하신 거라서.
유럽의 풍경 같은데 다 실재하지 않는 거예요?
네, 실제하지 않지만 선생님이 저기가 일본에서 어떤 개울가를 보셨는데 거기에 새 한 마리도 없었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옛날 찾아보신 거예요. 혹시 이 전에 여기에 생물이 살았을 텐데 어떤 조류가 있었을 텐데 해서 실제로 다 리서치를 해보시니까 저런 오리가 거기에 살았던 거죠. 그래서 저거를 또 저렇게 넣으신 거예요.
네.
얘 레어인데.
해외에서도 인기 많아요. 이게 제일 처음 팔렸어요.
그래, 일단 누가 봐도 저거부터 사겠어. 역시 사람 보는 눈이 똑같아. 그래서 VIP 입장권이 일반 입장권보다 비싼 이유가 처음에 와야지 좋은 작품을 먼저 가져가니까. 플랫도 이 작가 되게 인기 있어. 자기는 정말 MZ세대 전형이라고 할 수 있어. MZ세대의 가장 인기 있는 한국 예술가, 아까 봤던 도도새의 김선우, 그리고 우국원 작가. 이 보면은 이게 안료들을 되게 이게 정교하게 다뤄가지고 옆에서 보면은 볼록하게 튀어나온 약간 부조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인 작품인데 되게 인기 있는 작가입니다. 손예진 집에 걸려있는 뭐 연예인 컬렉터들이 되게 좋아하는 작가로도 알려져 있는 인기 작가입니다. 수억 원대의 작품값을 자랑하는. 여긴 더 좋아하겠다. 빨리 와봐. 재열한 작가는 한국의 여성 추상화가인데 원래 이 작가님 큰 작품들 보면은 진짜 에너지가 뿜뿜인데 이게 소품도 있네. 근데 작은 사이즈의 소품에도 이렇게 밀도감 있게 물감을 막 덕지덕지 바른다는 느낌 이런 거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어디 하나 허투루 한 데가 없이 꽉 꽉 컬러와 안료의 움직임을 컨트롤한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야. 다 양으로 채웠다는 게 보다 정말 퀄리티로 채워. 여기 봐, 지금 우리가 오늘 화랑미술제 같은 큰 아트페어에 왔을 때 요즘 트렌드가 뭔지도 봐야 되는데 지금 한국 현대미술 시장에서 제일 핫한 작가는 이배, 수채화가인 이배 작가님인데 여기 이배 작가의 작품 이렇게 원래는 숯을 붙여가지고 숯을 갈아서 이렇게 평면 작업을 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수채 형태를 입체로 만들어낸 오브제. 이쪽에도 있네. 여기에도 있고 요거까지 새까만 바탕에 이렇게 드로잉으로 이 형태를 만들어 놓은. 근데 이런 느낌을 사람들이 자꾸 좋아해. 그러니까 한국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지는 것 같은데 이 조종성 작가의 작품도 전통적인 한국화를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사람들이 왜 좋아할까를 생각해 보자면 이런 섬세한 필력, 세필이라고 하는데 이런 섬세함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우와 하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아트페어에 오면 갤러리들이 참여하는 여러 부스들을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트페어 전체에서 기획한 특별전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줌인이라고 이제 화랑미술제에서 특별전으로 마련한 신진작가 전시가 있습니다. 미술계에서 신진작가라고 하면은 20대, 30대까지도 신진작가, 40대까지도 젊은 작가라고 불려요. 왜냐면은 음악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 숙련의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50대, 60대가 되어야 비로소 이제 중진작가, 70대까지도 중견작가, 80대가 돼야지만 원로작가 소리를 듣는 그런 미술계. 젊은 작가들일수록 그 전에 누가 안 했던 걸 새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매체를 모색하려는 노력, 고민 같은 것도 보입니다. 이쪽으로, 오, 여기 여기 봐봐요. 모빌이야. 도시를 걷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주제인데 작가는 매체를 좀 달리 하려고 시도를 했고 3D 프린터로 그려낸 인물상을 모빌 형태로 이렇게 매달아서 평면 회화랑 입체 설치 작품을 공존하게 만든 독특한 시도. 근데 뭐 그렇게 많이 어렵지도 않고 재미있어서 어머 팔렸네. 팔렸음. 뉴욕. 짜잔. 보통 우리가 걸어가는 사람들 연작이라고 하면 줄리안 호피를 제일 많이 생각합니다. 줄리안 호피는 영국 작가고 사람을 단순화해서 굵은 검은 선으로 그리는 걸로 유명한 작가인데, 이 작가는 검은색 선이지만 디테일이 살아있는 작가가 젊은 작가답게 좀 실험적으로 3D 프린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사람만 팔렸습니다. 빨간 점이 붙어 있습니다. 오, 여기도 다 팔렸다. 이 작가 잘 팔리더라. 나는 요즘 약간 한국화 전공한 작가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는데, 이거 그냥 딱 봤을 때는 한국화 특유의 고리타분한 느낌 이런 거 없잖아요. 조금 더 새롭고 화사하고, 그리고 이 안에 디테일이 살아있는 깨알재미. 여기 올빼미도 있고 여기 너구리도 있어. 오, 여기는 산에 호랑이도 살고. 요거. 그리고 이렇게 <laughs> 시력 테스트 하는 줄 알았죠? 이 모든 요소들. 우리가 자연을 실제 가서 현장에서 즐겨야 되는데 요즘은 왜 사진이나 영상으로 다 대체하고 그렇게 밖에 있는 자연을 이렇게 채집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작가가 좀 관심 있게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산의 모양들 다 채집해서 여기 나열해 놓은 거야. 아, 이런 건 요즘 그린 그림인가 보다. 개나리 늘어져 있는 것도 있고. 아, 귀여워. 고양이랑 살쾡이도 같이 놀고. 아무튼 미미님들도 한국화를 좀 유념해서 보면 좋겠어요. 안녕하셨어요. 촤르륵. 뭐 소리가 나는 것 같아. 촤르륵, 촤르륵, 촤르륵,
이런 건 조각이라고 하나요?
촤르륵. 이런 거는 약간 부조회화? 그런데 이건 다 도자기니까 도자회화라고 하는 게 더 맞겠지. 작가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 작가님은 네, 이 작가님은 이은 작가님이고요.
네, 잠깐만요.
1961년생이시고 여자분이세요. 원래는 대학에서 서양화를 전공을 하셨는데 이제 도자기의 물성에 좀 매력을 느끼셔서 그 이후로 한 30년 동안 도자기 작업에 매진을 해오고 계시고요. 바다나 뭐 낮과 밤 이렇게 자연물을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작업들을 도자기로 계속해서 해오고 계시고요.
한 피스 피스 하나하나를 다 색을 입혀서 구우신 거예요?
네, 여러 번 색 입히고 구웠다가 또 색칠하고 구웠다가 해서 여러 번 구우시고 또 하나 피스 피스를 이렇게 다 붙이신 거예요, 캔버스에다가. 네.
이게 멀리서 보면 꼭 바람이 이렇게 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점층적으로 이렇게 색이 이렇게 짙어지면서 약간 파도 같기도 하고 하늘에서 왜 구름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분명히 어떤 사람들은 이유한의 점으로부터 그 그라데이션 느낌이 난다고도 할 텐데 이게 붓으로 칠한 게 아니라 도자기를 구운 거. 많은 사람들이 한국 미술에서 열광하는 어떤 지점 중에 하나가 수행, 공을 많이 들이고 정성을 많이 들이는 지점이기도 한데, 그게 박서보, 하종현 작가 같은 단색화 작가들인데 이 작가도 약간의 그런 맥락을 잇고 있는 고되지만 정성을 다 집어넣은 작품들. 저기도 사람 많네. 갤러리 조선도 오래된 화랑이어가지고 구력이 있어서 그런지 좋은 작가, 젊은 작가들 많이 발굴해서 같이 성장하고 성장시키는. 김 PD 이런 건 한 번쯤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작품들. 사실은 큰 작품이 좋긴 하지. 기운도 에너지도 훨씬 더 맞긴 한데, 근데 소품인데 작지만 되게 밀도 있다. 팔렸음, 팔렸음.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얼마인지 한번 물어보고 올게. 대표님, 저 소품은 얼마예요?
40만 원.
아, 그래요?
네.
도전해봐도 되겠는데? 그리고 사실 그냥 일반적인 개인전이나 전시 때 가면 얼마예요? 물어보기 조금 머쓱할 수도 있는데 페어니까, 페어라서 편하게 물어봐도 되는. 어휴, 이 봐봐. 이거 밟으면 안 되겠죠?
아, 네네.
밟으면 안 되지만 혼자 알아서 지워지는 거죠.
맞아요. 근데 실수를 이제 밟으셔서 좀 지워진 게 있는데 작가분이 매일 나오셔서 지금 작성.
면도 거품.
네, 맞습니다. Shaving foam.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아트페어는 자본주의의 끝단이지, 거래가 일어나는. 근데 상업주의 미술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항상 이제 문제의식을 자극하는 그런 일종의 퍼포먼스를 전시장 부스에서도 하시더라. 그 중에 하나가 요건데, 작가가 면도 shaving 그 거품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Row, row, row your boat. 그거 있잖아, 그거. 한국말로 리리 리자로 끝나는 말은 그 노랫말을 이렇게 써놔서 거품은 어차피 사라질 거고 뭐 떼다가 팔 수도 없는 건데, 이 아트페어가 열리는 이 기간 동안에 이걸 보여줌으로써 사람들한테 예술은 도대체 당신에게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그런 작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사람들은 표면적 아름다움에 끌리고, 근데 그 안에 어떤 깊이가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관심을 끌어서 좀 더 보게 하게 만드는 또 기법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신기해야지.
그래서 사실 이 작가랑 이 작가랑 이 작가랑 다 같은 분이십니다.
오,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완전 달라 보이시는데 사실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찰나성이라는 거죠. 거품도 꺼지고 자석도 움직이는 거고, 사실 아크릴 물감도 한 300년간 붙어있는 그 찰나성일 뿐이거든요.
야, 300년을 찰나로 생각하는 거면은 영겁의 세월을 사시는 분이시네.
저희 갤러리는 천년 갤러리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신나지 않습니까?
예. 오케이.
네, 저희가 이 작가분을 좋아하는 이유가 한국 개념 미술에 있어가지고 상업성을 가지면서 깊이까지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술관에서 하긴 쉽거든요, 이런 전시를. 공간이 크니까. 하지만 이런 페어라든지 갤러리 전시장 같이 컴팩트한 공간에 박 선생님은 만들어 내셨죠. 그리고 제가 또 미미 상인님께 자랑하고 싶은 게 딱 하나 있는데 작업이 아닙니다.
<laughs>
이거는 저걸 한번 자랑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네네.
갤러리의 역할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작품 판매도 있고 뭐 작가 서포트도 있는데 컬렉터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도 되게 갤러리의 중요한 역할이거든요.
맞습니다.
보시면은 이 베르나르 오베르땡이라는 1936년생 제로 그룹 아티스트 이브 클라인이랑 같이 활동을 했어요. 저희 컬렉터 분들이 저희한테 하는 가장 큰 불평이 뭐냐? 작품을 걸 벽이 없으시대요. 다 작품이 걸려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액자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오.
항상 작품은 수직적으로 걸렸는데 수평적으로 안전하게 배치함으로써 새로운 작품 배치 공간을 만든 거죠.
오.
그리고 한국은 또 전세랑 월세가 많잖아요. 벽에 못 거시는 분도 훌륭하게 배치할 수 있는 거.
오.
되게 괜찮죠. 저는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이우환 선생님 작업을 이 테이블에 집어넣고 그 위에서 짜장면 먹는 거를 사진에 한번 올려보고 싶어요. 너무 <laughs> flex? Super flex가 될 것 같은데.
이분이 예전에 백남준 작품을 당근에 올리셨던 분이시거든요.
<laughs>
아, flexman이야 진짜. 자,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밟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밟으셔도 됩니다. 5,000원만 내시고.
<laughs> 밟아도 됩니다.
<laughs>
5,000원만 내면 됩니다라는 거는 저걸 나중에 새로 그릴 때 그 shaving foam 가격이 5,000원이라는 거지. 카텔란이 바나나를 다시 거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개념 미술이라고 하는 거지. 이 갤러리 현대. 이봐, 좋아하는 작가들이 다 있어서 골고루 다 볼 수 있는데 여기 도윤이 작가님. 그냥 얼핏 딱 보면 무슨 꽃다발 하나 선물 받은 기분인데 진짜 추상, 추상, 추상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신 작가님. 얘도 그냥 마치 꽃송이 같이 느껴지지만 이 작품 어떻게 만들었게. 여기 보면은 이게 검은 선들이 보이는데 이게 다 한지를 불로 그을려서 하나하나 다 붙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강소 선생님. 이강소 선생님의 작품은 뭔가를 그린 게 아니라 그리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이걸 보고 오리를 그린 거라고 하지만 사실은 오리가 아니라 이렇게 생각해. 뭔가 어떤 기운? 기운을 담고자 하는. 기운 나지 않아 이거? 나 약간 시들했는데 지금 약간 기운이 막 좀 나는 것 같아.
물방울 그림의 김창열, 김종학 작가의 야생화, 실험예술의 이건용 작가까지 갤러리 현대가 쭉 가져온 역사들이 여기 쫙. 우리 오늘 화랑미술제를 와서 한 4시간 넘게 돌아다녔는데 볼 게 아직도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이번 화랑미술제는 총평을 하자면은 더 젊어졌다? 그 페어 주최 측이 작가가 겹치지 않게 신경을 또 많이 썼다는 것도 느껴지고, 그리고 실속 있다. 너무 가격대가 높은 작가들보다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젊은 작가들, 그러면서 좀 유명한 작가들을 좀 잘 찾아내서 적극적으로 보이려는 노력을 했다는 거. 아마 이거 보실 때쯤이면 끝났겠지만 지금 잘 봐뒀다가 내년에 열릴 때 꼭 잊지 말고 챙겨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박서보 작가를 잘 알지만 숨어있는 희귀작들? 이 작가가 이런 작품도 했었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게 요 샘터 화랑인데, 예를 들면은 이런 거? 박서보 선생님의 1980년대에 했었던 묘법 시리즈 중에서 중기묘법에 속하는 작업들이고, 이런 거는 옛날 판화, 옛날에 만들었던 판화들. 색이 없잖아? 이거 봐요. 작가가 1977년에 시도했던 작품인데 신문 위에 이제 그림을 그렸던 묘법 시리즈. 그래서 이 시리즈는 작가가 딱 두 점 있대. 한 점이 여기 있고 하나는 작가님만 가지고 계시고, 그래서 이걸로 나중에 판화도 만드셨다 그러더라고요.